자, 이거는 수분제거 동결 방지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물이 에, 면세유를 넣은 관계로 음, 요걸 넣으면은 효과가 어떨지 한번 넣어보고 이 결과를 한번. 자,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 연료 라인에 존재하는 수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어, 동결 예방과 엔진 시동 불량.
있어.
자, 수분 제거제를 넣었더니 지금 어, 수분 경고등이 들어왔습니다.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자, 수분 제거제를 넣었더니 이렇게 하얀 게 나오고 있어요. 하얀 거. 어. 보여요? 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어, 이렇게 하얀 거. 하얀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얀 물이 이 안에 가득 차고 있어요. 이게 다 물입니다. 어. 물, 아래. 이게 다 물입니다. 자, 하얀, 하얀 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게 다 물입니다, 물. 물. 또 나오네? 아, 하얀색 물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수분 제거제를 하니까 이렇게 색깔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하얀색으로 우유빛깔로 보면은 여기 컵에도 우유빛깔 수분이 많이 묻어 있지요.